초봄, 조방환. 말없이 떠난 님 목련꽃 되어 금방이라도 나타날 것만 같은 봄이구나. 반나마 열린 살인문 빼꼼히 열고 살포시 잠든 아가 살금살금 눈치 보며 저만치서 오네. 나뭇가지 몽울이 아롱아롱 맺혀있고 동토의 여린 새순 한기에 떨고 있네. 수절 과부인 양 차갑던 잔디밭 잔설과 씨름하고 골짜기 차가운 물 슬픈 눈물 되어 뚝뚝 흐르네. 반드시 온다는데 나의 봄은.